장기 렌터카 견적 비교하실 때 이 두 가지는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부가세가 포함된 견적서인지, 그리고 두 번째, 선납금 조건에 속지 마세요. 어떠한 차량이든 어떠한 계약 조건에서든 선납금보다는 보증금 조건이 훨씬 저렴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장기 렌터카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어바웃 장기렌터카 김정승 팀장입니다. 오늘은 특가 프로모션으로 정말 저렴하게 나온 테슬라 모델 쓰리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진행 가능한 물량 리스트는 뒤에서 안내드리고요. 먼저 알더블유 기본 모델인 오천백구십구만 원 차량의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특가 프로모션 테슬라 모델 쓰리 알더블유디, 외장 컬러는 스텔스 그레이고요. 내장 블랙, 차량 가격은 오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전기차 보조금은 이백사십삼만 원이 적용됐고요. 사십팔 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월 칠십육만 칠백육십 원, 그리고 보증금이 사십 퍼센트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월 육십육만 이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장기 렌터카는 보증금을 넣으면 월 렌트료가 내려가고 넣으신 보증금은 계약 종료 시 백 퍼센트 돌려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견적서를 보시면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렌트료가 십만 원 내려갔습니다. 이천만 원을 통장에 넣어뒀을 때 월 이자로 십만 원이 나오는 금융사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목돈을 다른 곳으로 투자 운용하실 게 아니라면 장기 렌터카의 보증금으로 넣어두시는 것이 정말 경제적인 방법이 됩니다. 다음으로 육십 개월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육십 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월 칠십일만 칠천칠백오십 원, 그리고 보증금이 사십 퍼센트 들어가면 월 육십일만 구천사백십 원입니다. 전기차라고 하면 차량 가격이 높기 때문에 장기 렌트 견적도 비쌀 거라고 생각하시는 고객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물론 일반적인 내연기관 차량들보다 차량 가격이 높기 때문에 월 렌트료가 상대적으로 높은 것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요. 이번 구월달 테슬라 모델 쓰리 특가 프로모션 차량은 정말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평소 테슬라 모델 쓰리를 고민하고 계셨던 고객분들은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내드리는 리스트는 구월 특가 프로모션으로 진행 가능한 테슬라 모델 쓰리 물량 리스트입니다. 기본 사양인 오천백구십구만 원 기본 모델도 있고요. 외장 화이트, 내장 블랙 또는 외장 화이트, 내장 화이트, 외장 그레이, 내장 화이트 시트 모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프로모션은 견적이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은 서둘러서 저 김 팀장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달 테슬라 모델 쓰리 장기 렌터카 특가 프로모션 견적 안내드렸고요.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상세 견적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 김 팀장에게 전화, 문자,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하는 최선을 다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